안녕하십니까, 메프입니다. 우마코인입니다. 현재 빗썸에서 얼마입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 중에 있는 우마코인입니다. 이 우마코인이 뭡니까? 분산형 금융, 즉, 즉 뭡니까? 디파이 플랫폼으로요. 이 이용자에게 staking, 대출 등 금융서비스를 지원하는 게 바로 우마입니다. 가격도 그렇고요. 물량도 원하는 만큼 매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요, 바로 이 고래들, 이 고래들이 좋아할 만한 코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재 급등하고 있죠. 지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이 우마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바로 연결됩니다. 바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 그리고 매매 타점까지 지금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른 판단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현재 톡방에서 우마코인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들어오시면요, 더 빠른 정보 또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이 먼저 이 고래들 움직임 보고 가겠습니다. 보시면 현재 우리나라의 코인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나 이 코인 시장 한눈에 볼 수 있죠. 비트코인 들어오고요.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들어오고요. 우마 보이시죠? 우마코인 엄청난 고래들 매집 중에 있습니다. 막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도 엄청 들어옵니다. 이거를 웨일 월렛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동그라미가 크면 클수록요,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온 겁니다. 지금 우마코인 엄청 움직이고 있어요. 이 웨일 월렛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지금 엄청난 매집 들어오고 있죠. 보시면 몇 시에 얼마큼의 금액이 지갑에서 지갑이 우리는 매집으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보이세요? 다 매집입니다. 지금 고래들 엄청난 매집 중입니다. 이 고래들이 누굽니까? 이 고래들은 개인들입니까? 개인들 아니죠. 얘네들은 기업 기관 애들입니다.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우리 시장이 움직임이 변하죠. 변동성 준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얘네들 움직임 따라서 우리 어떻게 돼요? 우리는 대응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는 대응이 제일 중요하죠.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바뀝니다. 많게 나느냐, 적게 나느냐, 손실 보느냐. 우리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많이 나야죠. 우리는 대박 나야 됩니다. 왜? 이십사 년은 무슨 해라고 부릅니까? 불장이다, 강세장이다 부르는 게 이십사 년이죠. 우리는 이때 꼭 대박 터트려야 됩니다. 차트 보면서 얘기할게요. 이 우마코인 현재 얼마입니까? 팔십일 퍼센트 상승 중이에요. 지금 오천백칠십 원 정도 하고 있죠. 엄청난 지금 급등 중입니다. 이 급등했다고요? 바로 따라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매번 얘기하는 게 뭡니까? 이 급등에는요, 바로 이 급락도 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접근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코인은요, 단기로 접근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이 있어요. 육천팔백 원. 육천팔백 원 이 라인을 일 차 목표가로 잡고요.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육천팔백 원 넘는 순간 다시 강한 슈팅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육천팔백 원에 수익 보시고 또 다시 재차 들어가서 더 큰 수익 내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지금 절대 따라가지 마세요. 이건 꼭 저와 대응하셔야 됩니다. 일단 일장 목표가 육천팔백 원 잡고요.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여기에 팔 번입니다. 팔 번 빨리 보내주시면 바로 대응 저랑 같이 할 수 있다는 거 강조드리고요. 또 팔 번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 우마 딱 써주시면 되고요. 또 가지고 계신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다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하나하나 체크해서 여러분들에 맞게 이거 대응 전략 꼭 짜드립니다. 이 대응 전략 중요하다 했죠. 왜냐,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바뀝니다. 꼭 수익 크게 나셔야 되니까 꼭 다 보내주셔야 됩니다. 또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요, 아래 링크 있어요. 여기 링크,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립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이 실시간 대응 가능하다는 거 한 번 더 강조 드리고요. 지금 문자는 엄청 밀려 있기 때문에 좀 느릴 수 있습니다. 문자 대응은요. 이 실시간 대응은 바로 카톡, 카톡이 빠릅니다. 이런 우마코인 이런, 이런 거는요, 빨리 대응하고 빨리 치고 빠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해되시죠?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빨리 매매 대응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꼭 큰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톡방에서 뵐게요. 이상 팔 번 배포했습니다. 감사합니다.